결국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그것, 우리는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<laughs> 도와주시고 나의 삶을 인도하고 계신다는 것을 분명하게 알 수 있는 그것, 은혜라는 거예요. 우리는 은혜를 통해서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고 우리는 은혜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 수 있는데, 그렇다라고 하면 우리가 그 은혜를 알기 위해서, 깨닫기 위해서 중요하게 관심을 가져야 할 부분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? 바로 성령입니다. 구약과 신약을 분명하게 나눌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? 바로 하나님께서 공개적으로 하나님의 성령을 그들에게 나타내신 적은 없습니다. 구약에는. 그러면 언제 하나님께서 공개적으로 하나님의 성령을 그 많은 백성들에게 드러내셨냐? 예수님이 침례받으실 때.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나님의 성령을 그들에게 보여주시고 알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앞으로 예수님께서 전하시는 이 복음 사역이라고 하는 것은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이 삼위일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의 현장을 너희가 경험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드러내셨다는 것입니다. 하나님의 은혜, 귀신이 떠나가고 병든 자가 치유가 되고 예수님의 생명의 말씀이 선포되는 이 놀라운 복음의 역사의 현장을 누가 주관하고 계시느냐? 바로 성령님께서 주관하시고 인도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. 따라서 우리가 복음 안에서 우리가 은혜를 경험하기를 원한다라고 하면은 성령님의 관심을 갖지 않고서는 우리가 그 은혜를 깨닫기도 어렵고 발견하기도 어려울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. 하나님은 이미 계획하셨습니다. 그리고 지금도 이루어가고 계십니다. 복음을 믿고 복음 안에 살아가기로 예정된 성도들의 삶 가운데 성령님께서 함께 하셔서 저들이 하나님의 자녀로, 저들이 <laughs> 예수님의 제자로 세워가기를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그것을 이루어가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. 우리는 그 성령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할 수 있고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함께하심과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그 뜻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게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다는 것이죠. 우리가 성령님께 관심을 가져야 한다는 거예요. 우리는 성령님의 어떤 도우심을 바랄 수 있느냐? 오늘 본문에 보니까요, 성령님을 통하여서 모두가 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있는 것, 그리고 우리를 가르치시고 그 말씀이 생각나게 하시는 것, 우리가 구할 수 있는 은혜라는 거예요. 여러분, 그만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. 이런 일들이 누구에게 필요한가? 예수님의 제자에게 필요한 거예요. 결국에 성령님의 도우심의 핵심이 뭐냐? 예수님의 제자가 되게 하는 일입니다. 이 예수님의 제자가 왜 중요하냐?
예수님이 제자가 돼야 예수님과 나는 관계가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. 이 제자라는 타이틀 안에서 예수님과 나의 관계가 형성되어진다는 이 사실을 여러분들이 반드시 깨닫고 믿음으로 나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우리가 힘써야 할 부분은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부분에 우리가 힘써야 한다라는 거예요. 성령이 그거를 도우신다라는 거예요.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 살아갈 때에, 거기에 포커스를 맞추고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할 수 있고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더 많이 경험할 수 있게 된다는 이 영적인 진리를 꼭 깨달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뜻이 거기 있다라는 것입니다. 따라서 내 안에 말씀이 있다라고 하는 그것과 내 안에서 말씀이 깨달아지고 생각나게 하는 그것을 통하여서 지금 우리는 성령님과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확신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. 내가 예수님의 제자로 서가고 있구나라는 것, 내가 예수님과 관계되어져 있구나라는 것들을 믿음과 감사함으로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이게 아주 중요한 사실이라는 거예요. 이런 분명한 신앙의 기준을 세워갈 때에 믿음을 생활하는 동안에 흔들림 없이 하나님의 뜻과 예수님 말씀 안에서 복된 삶을 소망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. 여러분, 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보혜사라는 말, 이 보혜사라는 말은요, 파라칼레오라는 말이에요. 파라칼레오. 이 파라칼레오라는 말은 파라라는 말과 칼레오라는 말이 합쳐진 말입니다. 근데 이 파라라는 말이 무슨 뜻이냐? 곁에라는 뜻이에요. 곁에. 그러면 칼레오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? 부르다라는 말이에요. 그럼 이 두 말을 합쳐보세요. 무슨 뜻이 되죠? 곁에서 부른다라는 말. 보혜사, 우리를 도우시는 분은요, 어떤 분이냐? 우리를 곁에서 우리를 부르시는 분이에요. 사랑하는 아들아, 사랑하는 내 딸아. 우리를 성령님께서 왜 부르실까요? 어떤 경우에 우리를 부르시겠냐라는 것입니다. 아마도 우리가 어떤 죄의 욕망 가운데 빠져서 하나님 말씀을 떠나려고 할 때 우리를 부르실 것입니다. 그리고 우리가 우리의 연약함 가운데 하나님의 위로하심이 필요할 때 우리를 부르실 것입니다. 이뿐만 아니라 그 말씀을 기억하고 깨닫고 살아가려고 할 때 우리를 부르시고 그 뜻을 우리들에게 나타내 주실 줄로 믿습니다. 그렇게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 바로 보혜사라는 거예요. 그 보혜사를 우리들에게 보내주시겠다라는 거예요. 그 보혜사를 통하여서 너희가 도움을 받게 하겠다라는 겁니다. 그 보혜사를 통하여서 너희가 은혜를 경험하게 하겠다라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, 그 하나님의 뜻을 예수님께서 이제 얼마 남지 않는 사역 현장을 놓고 제자들에게 알려주셨어요.
그럼 우리가 가장 가까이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그 방법, 그 통로가 무엇이냐? 바로 성령이라는 것입니다. 성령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그분의 음성에 더 관심을 가지며 신앙생활 할 때에 우리는 믿음의 길, 제자의 길을 비로소 갈 수 있게 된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.